안녕 얘들아. 자, 오늘은 실물 촬영을 할 거야. 다른 수업 방식이지, 그치? 근데 얼굴은 안 나오고 지금처럼 <laughs> 선생님 손만 나올 건데, 오늘 배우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다섯 번째 소단원 간단한 도형의 작도라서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항공 촬영을 하는 거지. 우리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찍는 걸 음식 찍을 때도 항공샷이라고 하잖아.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도 항공 촬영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 이거 준비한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얘들아. 어쨌든 이 작도가 뭐길래 선생님이 이렇게 항공 촬영을 준비했냐면, 이 작도라는 개념이 뭐냐면 눈금 없는 자와, 뭔 말이냐면 이제 이 자는 직선만 그릴 수 있는 자이고, 그래서 선생님이 어떠한 자를 준비했냐면 이렇게 짜잔, 이거를 그냥 눈금 없는 자 대신에 이렇게 직선을 그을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걸 준비했어. 눈금 없는 자와 그리고 컴퍼스. 그래서 컴퍼스도 준비했어. 짠, 이렇게. 쌤은 이거 컴퍼스를 좀 좋은 거 준비했는데 여러분들 뭐 다른 거 있어도 되거든? 그래서 혹은 없으면 진짜 그냥 손으로 이렇게 따라서 그냥 원 대충 대충 그려도 돼. 손은 가만히 있고 종이를 움직이면 훨씬 더 완벽한 원을 그릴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그 컴퍼스만을, 이 두 개만을 이제 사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게 바로 작도라고 해. 도형을 그리는 것. 흡사 약간 현대에서는 이런 활동을 잘 안 하지, 그치? 자도 있을 뿐더러 눈금도 다 있는데 굳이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근데 우리는 약간 이제 어떤 마인드냐면 과거로 돌아가는 거야. 자도 없던 시절, 딱 컴퍼스만 있고 눈금 없는 자가 있던 그러한 시절에는 과연 도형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를 우리가 이제 간접적으로 체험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러한 활동을 해볼 건데, 옛날에 했던 활동들을 우리가 공부함으로써 오히려 이제 조금 더 더 다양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꼭 너무 옛날 것이라고 막 별거 아니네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번 활동도 열심히 따라해보면 좋을 것 같아. 재밌을 것 같아. 집에 이러한 자나 컴퍼스 있으면 애들아 각자 갖고 와가지고 각자 따라해보면서 해도 좋아.
작도인데 우리가 막 간단한 건 안 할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직선을 그리시오. 너무나 간단하잖아요. 그냥 그으면 되잖아. 그치? 막 초등학교 수준으로 원을 그리시오. 이런 건 안 할 거고 조금 더 다양한 건 할 건데 오늘의 미션은 딱 5개야, 얘들아. 첫 번째, 어떤 길이가 주어진 선분이 있어. 그래서 그 길이가 주어진 선분과 똑같은 길이가 이거 보일까 얘들아? 쌤이 읽어줄게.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해볼 거야. 알겠지? 이게 첫 번째 미션이고, 두 번째 미션으로는 또 이제 뭐가 있냐면 길이가 같은 걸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길이가 한 2배에서 4배 정도, 4배가 되는 선분의 작도를 해볼 거야. 뭐 3배 해도 되고 5배 해도 되고 상관없기는 해. 어쨌든 배수를 우리가 그릴 수 있는지가 중요한 거야. 몇 배로 늘릴 수 있는지가. 그 다음에는 선분은 이렇게 두 개로만 끝내고 도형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도형을 하기 위해서 일단 우리가 기본적인 걸 그릴 수 있어야 되니까 먼저 선분이라는 기본적인 걸 할 거고, 그 다음에 기본이 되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각이 있어. 각. 그래서 이번에도 어떠한 각이 주어졌을 때 크기를 똑같이 해가지고 그 각을 베껴서 그릴 수 있는지, 이렇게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한번 해볼 거고, 배치를 쌤이 너무 넓게 했네. 네 번째로는 이번에는 그 각이 주어졌을 때 각을 이등분시키는 선을 우리는 각의 이등분선이다 라고 하거든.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의 작도도 한번 해볼 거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미션이 뭐가 되냐면 어떤 이제 직선이 있어. 이제 직선 L이 이제 주어지면 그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에 대해서 작도를 해볼 거야. 대신에 어떤 이렇게 직선이 주어져, 아니 뭐야, 직선이 주어졌어. 그러면 어떠한 특정 점을 지나면서 이 직선과 평행한 거를 그릴 거야. 그래서 그릴 거라서 특정 점을 지나는 이라고까지 쌤이 이렇게 미션으로 써줄게. 자, 어? 안 보였구나 얘들아. 쌤이 안 보여. 마지막에는 어떻게 썼냐면 특정 점을 지나는 직선 L에 평행한 직선의 작도. 약간 뭔 말인지 어렵지 얘들아. 특정점이 여기 있고요. 특정점이 손가락이라고 할게요. 손끝이라고 할게요. 그럼 특정점을 지나고 요 직선과 평행한 직선을 이렇게 쌤도 그려보고 싶은데 과연 이걸 어떻게 그리느냐가 바로 다섯 번째 미션이다 이거지. 자, 오늘은 이 교과서 내용이 165쪽부터 페이지 165쪽부터 169쪽까지인데 교과서는 전혀 안 볼 거야. 다음 시간에 볼 거고 오늘은 그냥 이거 쌤이랑 같이 그려보는 활동만 한번 해보자. 자, 첫 번째 미션은 어떻게 할 거냐면 먼저 쌤이 이렇게 이렇게 점을 찍어 볼게. 자, 이렇게 길이 이러한 선분을 주어졌어. 그러면 이 선분과, 얘들아 보이지? 이 선분과, 너무 작게 그렸나? 좀 더 크게 할까? 어차피 종이 많으니까. 이 선분과 이 선분과 길이가 같은 거를 작도하고 싶어, 얘들아. 어떻게 하면 될까? 이 자를 먼저 가져오면 될까? 이 자를 가져와서 이걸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대충대충 찍은 다음에 그대로 옮겨와서 선을 그으면 되나? 그러면 오른손은 떼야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대충 그리면 되나? 얘들아? 약간 이거는 비정확하겠지. 그치? 왜냐면 우리가 그냥 감각에 의존해서 그리는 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각에 의존하기보다는 도구를 이용하는 게 좋아. 짜잔. 그래서 우리는 도구를 이용할 건데 자는 우리가 평상시에 쓰던 눈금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에 길이를 옮길 때 쓸 수가 없어. 얘는 오로지 언제 쓰일 거냐면 직선을 그릴 때만 우리는 쓰게 되는 도구야. 알겠지? 그러면 이 컴퍼스라는 게 우리는 흡사 어떨 때만 썼었냐면 원을 그릴 때만 이렇게 한 점을 고정시켜서 우리가 원을 돌렸었지. 그치? 근데 이 컴퍼스가 어떠한 기능이 있냐면 바로 이 도구를 이용한다면 얘들아, 자, 이게 바로 길이를 그대로 복사를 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 컴퍼스가 굉장히 뻑뻑하구만. 잘 봐. 선생님처럼 지금 끝에 있는 거를 이렇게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 연필 끝선을 저기 끝에 있는 선분의 끝에 닿을 때까지 이거를 계속 늘려주면 지금처럼 딱 되면 어때 얘들아? 우리는 이 선분과 길이가 똑같은 거를 밑에다가 언제든지 그릴 수가 있겠지. 이렇게 이동시키면 어디든지 그릴 수가 있겠지. 그치? 이게 바로 첫 번째 미션의 클리어 방법이야. 이해됐을까 얘들아? 도구를 이용하니까 우리는 완벽하게 그릴 수 있는 거야. 여기 고정되어 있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는 밑에다가 한 번만 그려보자. 하나 찍고 그냥 뭐 이렇게 그려. 그리고 나서 뭐 위아래로 찍고 싶으면 이렇게 그려도 되고. 대신에 이제 점 찍었던 부분이 잘 보여야 되거든. 아이고, 여기를 점 찍었었나? 아, 여기를 점 찍었었구나. 그치? 이 점하고 이쪽 점은 뾰족하게 남은 자국이 남을 거야. 그리고 요거는 연필을 심이 남을 거고. 그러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제 뭐만 하면 된다? 눈금 없는 자를 가져와가지고 점 찍고요. 이대로 점 선분만 그으면 어디까지? 딱 이 연필이 닿는 그 부분까지, 연필이 닿는 부분까지 이렇게 그려주면 바로 선분이 완성되는 거지. 길이가 똑같은. 어때 얘들아? 얘네 둘이 서로 길이가 완벽하게 똑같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길이가 2배에서 혹은 뭐 4배든 5배든 상관없이 배수로 늘려보는 걸 해볼 거야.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좀만 생각해볼까?
첫 번째, 자를 이용한다. 얘들아, 근데 이거 눈금 없는 자라고 해가지고 이 자는 길이만, 직선만 그릴 수 있다고 했지 눈금을 잴 수는 없다고 했어. 알겠지? 지금 이것 봐봐. 눈금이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직선만 그릴 수 있는 물건이거든. 그래서 두 배, 네 배를 그릴 때에도 마찬가지로 컴퍼스를 이용할 거야. 어떻게 이용하면 되냐면 이거 좀 길이를 좀 줄이자, 얘들아. 얼마만큼 줄일 거냐면 약간 쌤이 수작업을 하니까 좀 기다려줘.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만큼을 한 4배 시킬까? 4배 시키는 선분을 쌤이 여기 이제 위쪽에다가 시작을 해가지고 쭉 그려볼게. 4배를. 하나, 얘 4배니까 하나, 둘, 셋, 넷. 대충 한 이 정도까지 올 거야, 얘들아. 한번 쌤이 찝은 이 오른손까지 오는지 한번 그려보자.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이 바로 컴퍼스가 고정된 도구이기 때문에 길이를 항상 유지를 시켜주는 도구이기 때문에 얘를 4번, 4번 반복해 시켜주면 돼. 알겠지? 끝점과 끝점을 맞췄어, 지금. 끝점과 끝점을 맞췄기 때문에 얘를 이제 옮겨주면 돼. 아이고, 오른손은 그대로 놔두고, 자, 이제 왼손으로 끝점 맞춰서 하나. 이렇게 해주면 한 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직선 그리면 선분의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또 이제 끝점을 옮겨서 둘, 한 번 더 해요. 한 번 더 하면 세 배. 어이구, 손가락을 훨씬 지나겠다, 얘들아. 그냥 감각적으로만 했더니 이미 엄청 큰 차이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네. 이렇게. 그치? 그래서 총 넷, 우리가 이렇게 4배를 그릴 수가 있겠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직선, 여기 좀 짧은가, 얘들아? 좀 짧긴 하지만 착한 마음으로 봐줘. 어쨌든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그려주면 얘가 바로 요 길이의 4배가 되는 선분이 그릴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옛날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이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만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통해서 도형을 작도했다는 거지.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작도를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가장 기초적인 거고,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활용한 조금 더 어려운 작도들도 할 거니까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알아둬야겠지. 그치? 그래야 다음 시간에도 작도를 할 수 있으니까. 쌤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이런 작도 부분이 항상 재밌더라. 자, 이번에는 뭐 할 거냐면 세 번째 미션, 첫 번째 미션 클리어, 두 번째 미션 클리어, 세 번째 미션이 뭐냐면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얘들아. 먼저 그냥 각을 아무거나 쌤이 만들어 볼까? 이렇게. 그리고 좀 각을 좀 크게 만들까?
이 정도, 한 80도? 한 90도는 절대 아니고 한 80도 정도 되는 각을 쌤이 임의로 만들어 봤어. 그래서 이제 얘랑 같은 것을 이제 밑에다가 또 그리고 싶어. 그럼 이것도 감각으로 하면 안 돼, 얘들아. 감각으로 하면 안 되고 일단 이 밑에 있는 선까지는 이렇게 우리가 그냥 그려도 상관없겠지. 그치? 그래 놓고 얘를 그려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해 봐야 돼. 선생님, 요거를 그냥 대어서 이대로 그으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돼. 왜 안 될까? 얘는 하나의 직선이 되지만 얘들아, 얘와 얘가 평행하다라는 보장이 없어. 이해가 돼? 얘 첫 번째 그은 선과 이 쌤이 임의로 그은 이 선이 평행하다라는 보장이 있다면 방금 말한 것처럼 이 직선을 연장시켰을 때 만나면 이 각과 두 번째 각은 서로 크기가 같을 텐데, 하지만 우리는 이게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도구를 이용할 거야. 어떻게 할까? 도구를 이용하면 돼. 얘와 얘를 이용하면 각을 옮길 수가 있어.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좀 헷갈리나? 헷갈리면 얘들아 이걸 지우고, 볼펜이라 못 지워 얘들아. 쌤이 임의로 조금 삐뚤게 그릴게. 이렇게 그릴게. 자, 이 각도를 중심으로 요 각과 이 선분과 요 각의 크기가 같은 임의의 선분을 너가 이들이 이제 그리는 걸 해볼 거야. 어떻게 하면 똑같이 그릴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 각이라는 건 얘들아, 요 끝에 점을 맞추고 나서 얘를 선분과 선분 사이를 이 정도 돌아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각이거든. 이거를 우리가 감각적으로만 돌릴 수는 없어. 그치? 우리가 임의대로 마음대로 막 이렇게 돌릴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각이 어느 정도 벌어졌는지 이 각의 길이를 측정하는 게 중요해. 그러면 우리는 컴퍼스를 이용해서 얘를 이제 늘리면 되겠지. 얘를 적당히 늘려서 얘를 길이를 재주면 되겠지. 그래놓고 이걸 그대로 옮기면 되잖아. 그치? 근데 또 길이를 재서 그대로 옮기려 했더니만 이쪽에서 시작하나 이쪽에서 시작하나 저쪽에서 시작하나 문제가 다 달라져. 이쪽에서 시작하면 각이 그만큼 얇아지는 거고, 더 당기면 각이 오히려 둔각이 돼버리는 거고. 이해가 돼? 얘들아? 오히려 더 둔각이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럼 둔각이 되잖아. 그래서 시작하는 위치도 중요해. 얘네들이 시작하는 위치. 그래서 우리가 쌤이 원을 그릴 때 이 컴퍼스 아직 이 원을 그릴 때 고정시켰던 길이 그대로 얘도 끝점에서 똑같이 시작하기 위한 출발점을 먼저 정해줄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출발점을 먼저 이렇게 정했어, 얘들아. 그리고 나서 이제 컴퍼스를 이용해서 얘와 얘의 길이를 정하는 거지. 고정시키는 거지. 더 늘려야 될 것 같아. 이 정도?
어때 얘들아? 맞는 거 같아? 아이고, 어때 얘들아? 좀 맞는 거 같아? 좀 모자란 거 같지? 좀만 늘려. 좀만 늘려. 좀 더. 오케이. 어때 얘들아? 이 정도면 이제 딱 맞는 거 같지? 끝과 끝이 만났잖아, 그치? 딱 끝, 끝 맞으니까 이 각의 크기를 이제 그대로 가져와. 어? 선생님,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면은 이 중에서 어디인지를 모르잖아. 그래서 한 번 더 해야 된다. 아이고, 선생님도 잘못했네. 이 각의 길이를 끝, 출발점을 정했을 때처럼 끝점도 정해야 되네. 자, 이 정도면 똑같지 얘들아? 지금 완전히 똑같아. 그래서 출발할 때 우리가 요 점을 여기에서 여기에도 가져왔던 것처럼, 여기에도 이렇게 가져왔던 것처럼 이거를 연장을 시켜서 끝점도 이렇게 찾으면 바로 요 교차점, 여기가 바로 각의 크기가 결정되는 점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끝점과 끝점을 연결만 이렇게 해주면 바로 요 길이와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는 똑같게 되는 거야. 세 번째 미션도 클리어. 이런 식으로. 쌤이 이거 약간 실수해가지고 좀 버벅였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각이 주어졌어. 이렇게 얘들아. 그럼 각이 주어졌으면 선분 하나는 일단 따라해. 이렇게 하나를 따라해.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고? 임의의 선분, 임의의 원을 가져와가지고 출발점과 시작점을 잡아주면 그거를 이제 밑에다가도 똑같이 출발점과 시작점을 그려주라는 거지. 그리고 나서 요 각의 크기를 재라는 거야. 그래서 각의 크기를 재면 우리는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서 교차점이 생긴다고. 이해가 되려나? 쌤이 다시 반복시키는 것보다는 너희들이 영상을 되돌려서 돌아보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야. 자, 요거 시작점과 끝점이 같게끔 해서 돌렸고, 여기서도 돌렸고, 각의 크기는 똑같게 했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아 참, 다음 시간에 바로 그 삼각형의 작도가 아니라 요거를 토대로 한 교과서 문제를 푸는 걸 먼저 할 거니까 다음 시간에 너희들이 한번 해봐. 알겠지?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문제를 풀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그렸던 요 각 있지 얘들아. 요 각. 요 각에 대한 이등분선을 그릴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어떻게 하면 그릴 수 있을까? 이것도 우리가 감각대로 한번 그리면 절대 안 되겠지. 쌤이 볼 때는 한 이쯤? 이렇게 그리면 뭔가 이등분 될 것 같은데 각이. 하지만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지 정말로 그게 정확하다라는 보장은 없거든. 쌤이 그러면 대충 점선으로 그려볼게. 쌤은 감각적으로는 이렇게 느꼈어. 오케이? 점선으로 그렸어. 그럼 실제로도 이거와 비슷하겠지만 정확한지는 한번 봐보자. 실제로는 어떻게 되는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얘들아? 각의 이등분선을 그려야 돼.
각의 이등분선이라는 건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를 잘 생각해야 돼. 각이 주어졌고 이 각의 이등분선이 있으면 과연 어떠한 특징이 있을까? 그 특징은 바로 요 이등분선에서 각각의 선분에 대한 떨어진 거리가 다 일정하다라는 거야. 각의 이등분선이기 때문에 요 점에서 요 첫 번째 선분과 두 번째 선분까지의 떨어진 거리가 각각 다 일정해야 돼. 이해가 돼? 만약에 이 각이 이등분선이 아니라 살짝 더 첫 번째 선분에 가까운 조금 이 효과적인 이해를 위해서 극단적으로 쌤이 좀 틀었어. 이런 식으로 각의 이등분선이 아니라 약간 비틀어진 각도라면 이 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똑같겠어? 다르지. 여기가 훨씬 더 짧겠지. 가까워진 쪽에. 근데 이등분선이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서로 길이가 똑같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그러한 점을 이용해서 각의 크기를, 각의 이등분선을 그릴 거야. 자, 요 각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똑같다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처음에는 각을 다시 그리자. 어쩔 수 없어. 각을 다시 그려. 처음에는 이제 각이 이렇게 주어졌어. 자, 이렇게 주어졌어. 그러면 요 점으로부터 이 첫 번째 선분과 두 번째 선분과 각각 떨어진 거리가 똑같아야 되는데 기준점이 필요해서 기준점을 그려. 기준점 첫 번째 선분과 두 번째 선분과 모두 이 꼭지점으로부터 이만큼, 지금 컴퍼스 고정되어 있지 얘들아? 이만큼. 여기가 각각의 떨어진 거리가 똑같은 기준점이 되는 거야. 맞아? 그치? 왜냐면 이렇게 원을 그리면 얘들아 만나잖아 이렇게. 그럼 떨어진 거리가 똑같은 거지, 반지름으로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똑같이 출발점인 위치에서 좀 줄일게. 똑같이 출발점인 위치에서 바로 요 첫 번째 선분은 여기서 시작할 거고요. 그래서 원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두 번째 선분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점에서 시작할 겁니다. 여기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요. 바로 어디서 어디서 만나? 두 점에서 이렇게 만나. 그러면 이 두 점을 연결을 해주면 무조건 꼭지점에서 연결이 되게끔 되어 있고, 얘가 바로 어떻게 된다? 얘가 바로 이 각의 이등분선입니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오케이? 이거를 똑같이 얘한테도 한번 적용을 해보자. 쌤이 아까 점선 그렸던 것이 완전히 정확한지 한번 봐볼게. 얘는 기준선이 잡혀져 있어요. 그치? 그래서 기준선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요 시작점, 첫 번째 선분의 시작점, 요 두 번째 선분의 시작점은 이미 잡혀져 있어. 그래서 이 시작점에서 각각 거리가 같은 거를 찾아보기 위해서 우리는 컴퍼스만 그려주면 돼. 이거 컴퍼스 좀 더 줄일게.
자, 한번 얘를 돌려보면 얘들아, 돌려보면 자, 약간 연하지? 너무 연한가? 너희들한테 안 보이려나? 이렇게 그렸고요. 자, 두 번째 선분에서도 똑같이 시작을 해서요. 똑같은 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와, 선생님 굉장히 정확하게 그렸는데? 아, 약간 어긋났다. 자, 여기 교차점은 쌤이랑 비슷하게 그렸는데 두 번째 교차점은 어긋났다. 뭔 말이냐면 여기는 흡사 쌤의 점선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 점선의 연장선 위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요 두 번째 교점은 정확하게 벗어났네. 점선 바깥으로. 그치? 그래서 이 세 점은 무조건 하나의 직선을 그릴 수밖에 없어. 그리고 실제로 이걸 연결을 해보면 이렇게 그려지면서 바로 이 실선이 각의 이등분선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이것 봐. 쌤이 감각적으로 그리면 비슷하지만 완벽하진 않아. 오케이? 이렇게 완벽하게 그리는 방법은 도구를 이용하게 되면 완벽하다라는 거지. 물론 도구를 이용하더라도 선생님의 손을 탔기 때문에 막 완벽하진 않기는 해. 그치만 가장 완벽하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네 번째 미션도 클리어 할 수 있겠지, 얘들아. 각이 주어지면 이등분선 그릴 줄 알아야 돼. 이거 중요해. 약간 어려웠을 것 같아. 마지막 미션은 특정점을 지나는 직선 L에 대한 평범한 직선의 작도니까 얘는 좀 그림을 다시 다른 걸로 그려봅시다. 먼저 뭐가 필요하냐면 특정 점이 필요하고요. 점을 다시 그리자. 얘로 하자. 이렇게 이거 보이나? 너무 점을 쌤이 보일까 얘들아? 이걸로 할게. 얘 아니야. 이건 너무 두꺼워. 점이 점치곤. 그리고 직선을 아무렇게나 가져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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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딱하게 아무렇게나 가져와. 그래놓고 요 직선과 평행한 요 점을 지나는 평행한 직선을 그리고 싶어. 그것도 이제 감각적으로 대충 그리면 될까? 이 정도면 평행해 보이는데 감각적으로 그리면 될까? 안 된다고 얘들아. 어? 감각적으로 그리지 말고 도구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평행하다라는 걸 보여주라고. 알겠지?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너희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바로 평행선의 성질 웜에 이거를 이용할 거야. 평행선의 성질이 갑자기 여기서 쓰여. 평행성질 성질 이거 기억나? 평행하면 어떠했고 어떠하면 평행했는지 그게 바로 평행선이 갖는 성질이었거든. 자, 두 번째 말 쌤이 뭐라고 했다고? 어떠하면 평행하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었지. 그게 바로 성질이었고 뭐였을까? 바로 엇각의 크기가 같으면 혹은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어떻게 된다? 두 직선은 평행하다라고 주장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거는 완벽한 수학적인 주장이었지. 맞아? 그래서 우리는 동위각과 억각이 이제 크기 같게끔 그려줄 건데 오늘은 요 동위각만 할 거고 억각은 다음 시간에 교과서에 있으니까 교과서로 할 거야. 알겠지? 그럼 오늘은 동위각만 한번 이용을 해서 과연 어떻게 하면 요 점을 지나면서 이 직선과 평행하게 그릴 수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먼저 이 점을 지나면서 밑에 있는 직선을 L이라고 할게. L과 만나게끔 아무렇게나 직선 그려. 이렇게. 오케이? 뭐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어. 뭐 아무렇게나 그려. 그래서 쌤은 그냥 이렇게 그렸어. 그래놓고 이미 여기에 A라는 각도가 생겼어. 그치? 맞아 얘들아? A라는 각도가 생겼는데 이 A라는 각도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각도가 여기에서 이렇게 생기면, 여기서 이렇게 생겨서 이게 똑같이 A라고 주장할 수 있으면 우리는 그 점과 이 점을 연결하게끔 직선을 그리면 평행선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A각을 그릴 거야. 이거는 아까 했었지. 얘들아, 세 번째 미션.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에서 했었잖아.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할 줄 알아. 자, 가져와 볼게. 먼저 기준선을 가져와 봐야 돼. 여기 끝에 컴퍼스로 끝에가 맞나? 정확하게 찍어주고요. 어때? 얘들아, 정확하게 보이지? 그리고 이렇게 길이를 측정하기 위한 기준선을 먼저 그렸어. 길이를 측정하기 위한 기준선. 그리고 요 각의 크기를 잰다는 거야. 요 각의 크기를 재기 위한 기준선이야. 그리고 그 기준선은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어야 하는 거니까 컴퍼스 만지지 않고 컴퍼스에 이거 변화를 시키지 않고 그대로 기준을 옮겨왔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린 뭐만 해주면 돼? 이 각의 크기만 재주면 돼. 여기랑 여기. 어때 얘들아? 똑같은 거 같아? 안 똑같지? 이미 좀 벗어났지? 여기 교차점까지 재야 되거든? 여기? 좀 더 줄여. 좀 더 줄이는 모습 보여줄게. 이 정도? 더 줄여. 그러면 줄어든다. 더 줄어든다. 이 정도. 어때 얘들아? 좀 더? 좀 더? 이 정도 어때 얘들아? 완벽히 각의 크기를 잰 거 같지? 그치? 그래서 이 정도를 베껴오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측정하면 더 완벽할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 바로 요 교차점, 이 교차점이 각의 크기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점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점과 요 점을 연결해주면 특정 점, 요 특정 점을 지나면서 직선 L과 평행한 직선 L'이 이렇게 작도할 수 있다라는 거지. 이해되지, 얘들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 문제를 토대로 작도를 해볼 거고 너희들은 영상 본 것대로 그대로 이 한 다섯 가지 미션만 이 다섯 가지 미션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클리어. 이렇게. 알겠지? 고생했어, 얘들아.